흥농TV입니다. 김 사장님, 귀농 10년 차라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동안 해보니까.
뭐 현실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10년이라는 시간을 지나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이게 다 귀농귀촌이라 해서 언론에서 매체에서 되게 예쁘고 아름답게 포장을 하지만 현실은 사실상 10년이라는 세월을 거쳐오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도 많았습니다. 이제 그걸 좀 지나오고 나면 자리를 잡게 되면 이제 약간의 좀 안정기에 접어들 수 있는 그렇게 되고요. 사실상 힘든 부분은 뭐든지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귀농 귀촌 해갖고 막연한 생각으로 귀농 귀촌 했다가 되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예.
근데 우리 김 사장님은 이제 아버님께서 그래도 귀농 귀촌을 할 수 있게끔 터전을 마련해 줬기 때문에 맨 땅에 헤딩을 하지 않았다.
예. 예. 예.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예, 그렇게 보신 것처럼, 그렇게, 예, 된 게 맞습니다. 이 귀농귀촌이라고 다들 뭐 연고지 없이 그냥 뭐 특산물을 본다거나 그쪽으로만 달려들어 가지고는 사실상 좀 실패할 가능성이 높죠.
예.
솔직히 비빌 데가 있어야 좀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나.
그렇죠. 예.
저도 장인어른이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자리를 잡게 됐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예.
네.
그동안 이제 딸기 농사만 이제 10년 동안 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딸기 농사가 이제 전국일로 다 재배를 하기 때문에 이제 포화 상태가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예, 맞습니다. 저도 역시 이제 10년이라는 시간을 여기에 지내면서 보면 맨 처음에는 여기에 하우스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좌우로 다 하우스가 꽉 차서 그리고 저기 발표에 의하는 것도 보면 매년 지금 경작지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딸기 같은 경우는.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과포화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딸기는 뭐 더 계속 재배를 기본적으로 해 나가실 거 아니에요?
예, 일단은 지금은 여태까지 해왔던 거기 때문에 딸기는 앞으로, 그러니까 제가 하기 나름이겠지만 앞으로 계속 할 생각이고, 그리고 딸기 이외에 다른 작물들도 한번 좀 시장 조사라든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다른 작물도.
예.
그래서 지금 딸기가 이제 전국적으로 다 나오고 중요한 거는 이제 차별화되어 있는 농법으로 차별화되어 있는 상품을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안전 안심 농산물을 공급해야지 되는데, 그 이제 차별화되어 있는 농법이 다 지금 도토리 키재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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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차별화되어 있는 농법을 좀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농약이다, 유기농이다, 뭐 기능성 딸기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정착이 좀 덜 돼 있는 상태잖아요. 유기농 딸기는 이제 시장을 잡아가고 있지만은, 그래서 요즘에 이제 딸기에 대한 것도 모든 농산물이 마찬가지지만 이제 PLS, 농약, 잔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소비자는 안전 안심 농산물을 찾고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맞춰갖고 GAP 농산물이라든가 저탄소 농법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이제 브랜드화를 좀 시켜서 시장을 진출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네. 네. 예, 뭐 맞는 말씀입니다. 저도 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예, 뭐 무농약이라든지 저농약이라든지 뭐 GAP라든지 이런 많은 농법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농가에서 선택을 해서 재배를 하는 게 맞는데, 근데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농민이 원하는 물품이냐 소비자층이 원하는 물품이냐를 잘 파악을 하고 생산을 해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또 들거든요. 아무리 내 딸기가 좋다 그래도 소비자 측에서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그거는 나만 알고 있는 최고의 좋은 품질은 쓸모가 없지 않을까 해서 그런 것도 농법이라든지 인증이라든지 하는 것도 잘 사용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하우스를 더 증설을 해서 딸기가 이제 많기 때문에 타작물을 좀 해봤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laughs> 한국의 모든 농산물이 다 싸요, 지금은.
네.
그래서 이제 수입 농산물로 하여금 이제 문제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생산이 이제 과잉 생산돼서 가격이 폭락오는 것도 있고, 천재 지변이 없는 한 우리 농산물 값에 큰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이제 천재지변에 의해서 이제 장마가 지든지 태풍이 불든지 한쪽이 무너져야 이게 되는데, 풍년 속에 기근든다고 농사 다 잘 되면 다 같이 또 망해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농법일로 새로운 소득작물을 개발한다는 게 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이 상품이라는 게 스스로 시장을 찾아가는 물건이 있는가 하면은 내가 새로운 작물을 개발해서 내가 시장을 만들어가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 근데 소비자층이 대중성이 없으면은 시장 만들기 어렵다.
맞습니다.
싸게 팔아도 돈이 되는 농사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대량 판매할 수 있는 게 이제 딸기라든가 엽채류인데, 지금 이제 하우스를 3,000평 정도 더 증설을 한다고 그러면은 새로운 소득 작물을 찾아달라고 그러는데 실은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서울 근교 농업 하시는 분들은 이제 1년에 뭐 시금치를 몇 번, 열무를 몇 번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은 한 번 무너져도 또 한 번은 다시 살아날 기회가 있으니까 소비자의 이제 층이 이제 소비지가 가까우니까 그런 것들이 가능한데, 여기는 이제 서울하고 소비지가 너무 멀다. 그래서 이제 수송성에 안전성이 있어야 되고, 또 이제 부패가 덜 일어나야 되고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작물을 좀 찾아서 해보셔야 되는데, 앞으로 이런 거를 하신다고 하면은 소비자의 시장하고 소비자 반응을 더 먼저 알아야 돼요.
맞습니다.
내가 농사져서 소비자에 갖다 준다? 갖다만 주면 끝난 걸로 알아버리면 이건 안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소비자층도 지금 새롭게 자꾸 바뀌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요즘에 배추, 우리나라 연간 수입하는 게 100만 톤이랍니다. 배추를 수입을 함으로써 거기에 문제되는 게 뭐냐? 고춧가루, 마늘, 양념, 채소 이런 것들이 다 가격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김장배추 면적은 매년 줄어가는데 배추값은 안 오르잖아요. 벌써 3년째 싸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농업은 우리 시장만 보는 게 아니라 세계 시장을 다 들여다봐야 돼. 그래서 이제 양채류 같은 것도 우리나라 딸렸다고 그러면은 중국에서 일주일 안에 다 수입이 되고 있어요. 양배추라든지 브로콜리라든지 양상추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떤 특정 농산물이 이거다 하는 거는 앞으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김 사장은 정꾸래니까 소비자 시장을 다녀고 또 소비자들이 앞으로 반응을 알아갖고 거기에 대처해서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으면은 시장에 나가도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런 생각을 좀 잘 해보시면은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이제 도움을 준다 그러면은 나는 뭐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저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시기별로 남이 농사가 안 될 때 내가 농사를 잘 지어야 돼. 그럼 여름철에 농사를 잘 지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름철에 <laughs> 농사를 못 짓잖아요. 그래서 여름철에 될 수 있는 작물을 찾아서 하고, 또 이제 하우스 내에서 비가름 재배니까 여름철 농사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하동 쪽에 이제 딸기 농가들이 와서 보면은 다 하우스가 논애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여름철에는 이제 장마에 습해 다 버리거든. 그래서 하우스를 이런 형태로 지금 지어놓고 여름 재배를 한다 그러면 과습 피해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고랑을 쳐서 하우스하고 이 이랑하고 깊이가 50cm 이상 떨어져서 비가 오더라도 언제든지 배수 관리가 철저히 잘 되게끔.
음. 예.
그래서 이제 여름에 이제 가능한 게 이제 시금치 농사가 가능하고 또 쪽파 농사 이런 것들은 이제 여름철에 안 되는 작물이거든, 실은. 근데 그걸 여름철에 농사를 지을 수 있게끔만 해버리면은 시금치 같은 경우가 이제 추석 전에 나오면은 대개 이제 5만 원대, 4kg에 한 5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예.
이제 쪽파 같은 경우도 이제 비쌀 때는 한 단에 1kg짜리 한 단에 뭐 10,000원씩도 나오는데, 금년에는 추석 때 쪽파값이 의외로 또 쌌어. 계속 비가 와버리니까 작업을 해서 시장에 가버리면 상품성이 없는 거예요. 다 녹아갖고.
그리고 또 추석 전에 일주일까지 비가 오고 나니까 요 시기를 맞춰놨던 사람들이 비가 온다 그러니까 한꺼번에 다 작업을 해버려갖고 가격이 또 폭락이 이어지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맞춰야 된다 이런 거지.
예.
그래서 남이 안 될 때 내가 농사를 져야 돈을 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술을 익히려고 그러면은 각 작물별로 작부체계라든가, 또 요즘에 농촌경제연구원에서 나오는 그 저기 있잖아요. 농산물 도매 가격이라든가 관측정보, 이런 거를 이제 3년치를 갖다가 데이터를 잘 분석해서 가격이 쌀 때 심으면 항상 돈이 돼.
예.
비쌀 때 심는 것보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 관측 정보도 잘 이용하면 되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언론 매체에서 또 그런 저기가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저기 갖고 농사를 잘 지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알겠습니다. 글쎄요, 궁금한 거는, 글쎄, 되려 제가 반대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신지.
그래서 이제 귀농 귀촌하신 분들이 내가 이제 다니며 보면 이제 안타까운 분들, 우리 김 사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아버님이 이제 이렇게 바닥 작업을 다 해놨기 때문에 되는데, 의욕만 갖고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이 뭐 몇 억씩 갖고 와갖고 농사는 많이 지나 조금 지나 들어갈 건 다 들어가잖아요.
예. 네. 음, 예. 예, 맞습니다.
내려와서 집장만 하고 하우스 짓고 뭐하고 임대료 주고 그러면은 몇 년 하다 보니까 생각같이 농사가 안 되거든.
네.
그래서 농사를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딸기 산지에 와갖고 같이 더불어 농사 지면은 무임승차하는 거예요.
예.
근데 자기가 따로 떨어져 갖고 왔다 갔다 하면 배우는 거는 이게 도움이 안 돼요.
네.
그래서 그냥 돈을 뭐 몇 억씩 갖고 내려왔다가 돈만 까먹고 올라가시는 분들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금할 길 없지.
이게, 모든 분야에서 다 그렇겠지만 현장과 이론은 갭이 있습니다. 항상 존재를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현장의 목소리를 듣다 보면 어르신들이라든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비료라든지 약품이 뭐가 어떤 효능을 하는지는 모르고 다른 사람이 좋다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그대로 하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좀 데이터적으로는 현장의 목소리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사람 기술센터에서 재배를 해서 시험 재배를 해서 그걸로 데이터를 내버리니까 상당히 차이가 있어요.
따라서.
근데 귀농 귀촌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버리는 게 문제거든요.
그렇죠.
현장에 그냥 옆에 사람들 보고 따라 한다거나, 그리고 현장 목소리를 무시하고 기술센터에서 하는 그런 거를 책이라든지 이런 것만 보고 따라간다거나, 이게 한쪽만 들으면 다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이게 이런 걸 참고하고 이것도 참고해서 자기만의 농법을 만들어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지, 남이 하라는 대로 하다 보면 결국 따라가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남들은 돈을 번다고 그러는데 나는 왜 못 버는가?
네.
예?
맞습니다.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
네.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남 시장 갔는데 따라가는 사람.
예.
응? 또 과연 투자를 하면 이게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이제 의구심.
예.
근데 농업이라고 그러는 거는 기초에 완벽하게 투자를 하지 않으면은 생산량이 줄어든다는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초기 투자는 시원찮게 해놓고 수확할 때 보면 돈이 비싸니까 그때 가서 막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미 그거는 지나간 거예요.
네.
그래서 모든 것이 기본에 충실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그 작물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첫째 갖춰야 될 것이 뭐냐? 기본조사를 해야 돼.
맞습니다.
기본조사를.
예.
시장조사도 하고 소비자 시장조사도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여건이라든가 이런 걸 다 갖추지 않으면은 괜히 그 막대한 돈 투자했다가 돈만 날리니까 앞으로 그런 조사를 좀 통해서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관측 정보라든가 영농 정보를 통해서 그런 걸 많이 얻으면은 농사 짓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일단은 농사를 지으면서 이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뭐냐면 작물의 특성을 이해를 하려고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그냥 남들 물 줄 때 물 한 번 주고 남들 영양제 줄 때 같이 한 번 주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근데 이게 비료를 뭘 줬을 때 이 작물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뭐 반응을 하고 이게 어떻게 되는지의 상관관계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한단 말이죠. 근데 물론 저도 10년 동안 농사를 지으면서 이때까지는 저기 아버님 알려주시는 대로 왜라는 의문점을 갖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하면 맞는 거구나라 생각해서 이제 이때까지 해왔던 거고, 지금 이제 공부를 조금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저도 최근에야부터 <laughs> 부끄럽지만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까 좋은 얘기했는데 왜라고 하는 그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농업은 뒤집으면 돈이 돼. 관행보다 조금만 해도 차별화되어 있는 농법이 되는 거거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토양의 문제점이라든가 이런 거를 찾아갖고서 내가 농사를 지어야 되고, 또 이제 새롭게 시작하신다는 분들이 새로운 소득작물이라고 새로운 걸 갖다가 막 하고 있거든. 그래서 뭐 무화과라든지 백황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해갖고 지금 이게 이제 저장성이 없는 거라. 응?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비자 시장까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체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앉아서 인터넷 판매라든가 체험일로 판매는 좋은데 소비자 시장 가면 하루 이틀씩 소비자 손해까지 가면 3, 4일 걸려버리면 다 무름병 나고 물러서 못 먹고 썩고 그러니까 이런 작물 선택하면 안 되겠지.
음. 그렇죠.
근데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작게 나왔으니까 비싼 거지, 많이 나오면은 가격 폭락을 더 빨리 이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물은 내가 권하고 싶은 거는 싸게 팔아도 돈이 되는 농사, 대중성 있는 농산물, 이런 쪽으로 가는 게 더 좀 안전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안전성을 추구하려면은 사장님 말씀대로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제 생각은 이제 조금 다른 게 시장의 힘이 형성이 돼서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거죠. 농산물이든 뭐든지 상품이든 하기 쉬우면 가격이 쌉니다. 하기 어려우면 가격이 비싸게 되고, 그러면 하기 쉬운 거는, 그리고 우리나라 농민들 특성이 뭐가 돈이 된다 하면 다음에 그걸 작물을 다 심어버리기 때문에, 그래 되면 가격 폭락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시장 조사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남들이 다 한다 했을 때는 조금 빠져 있다가 남들이 안 할 때 그때 한번 관심을 갖고 이 작물에 대해서 왜 안 했는가를 조사를 해보고, 만약에 가격 때문이다, 공급이 많아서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있다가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때 한번 들어가 보면 괜찮지 않나, 이런, 그러니까 전략이라 해야 되나요? 농사에 있어서 그런 전략도 있어야 되죠.
지금 좋은 얘기했는데 그 전략은 작물별로 3년치 내지 5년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야 돼.
예. 네. 그렇죠.
그래프를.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업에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양적인 농사하고 질적인 농사거든.
맞습니다. 예.
질적인 농사는 단위 면적당 수확량을 많이 올리는 거고, 양적인 농사는 대면적 재배를 해서 이걸 이제 돈을 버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질적인 농사는 이제 하우스를 이용해서 단위 면적당 수량을 위해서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해 갖고 돈을 버는 거고, 양적인 농사, 대파, 마늘, 또 무, 배추, 양배추 이런 것들은 이제 대면적 재배를 하는 거예요.
네.
5만 평, 10만 평씩. 근데 다만 200원, 300원이 남아도 면적이 많아버리니까 이게 돈이 되는데, 그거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3년 내지 5년 정도 그려야 돼.
예.
여기 딸기 농사 아무리 잘 져도 평당 10만 원에서 13만 원 나올 거 아닙니까? 잘 져야?
예.
그럼 13만 원 남으면 300평에 3,900만 원 나와. 근데 배추 농사를 포기당 500원 받을 때가 있는데 이게 가격이 폭등하면 1,000원, 1,500원 받을 때도 있거든. 이게 한방 브루스거든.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한방 브루스는 이제 매년마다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주기별로 3년 내지 4년씩 이렇게 나타나는 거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려면 시장 조사를 먼저 해야 된다.
예.
그리고 날씨 관계, 천재지변에 의해서 일어나는 문제니까 그런 걸 잘 이용하면은 한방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laughs>
그렇죠. 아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 간혹가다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흐름을 탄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네. 아, 그럼요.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또 우직하게 몇 년 사이클이라도 견뎌내고 묵묵하게 한 잡기만 해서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선택은 본인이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잘해야죠.
예.
그래서 이제 엽채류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지난번 같이 일주일 열흘씩 이렇게 비가 오잖아요. 그럼 그때는 남들 다 못 심잖아.
네.
열흘 지나도 이게 감날려면 며칠 걸리잖아요. 그럼 이제 비닐로 멀칭해 놓은 밭들 같은 데는 그냥 거기다 갖다 심는 거예요. 그럼 그 열흘이 출하기에 가격이 열흘이 형성되는 거야. 남들이 안 해주니까.
그렇죠. 예.
그 다음서부터 이제 또 가격 폭락이 이어지는 거니까 그런 거를 잘 조사를 해서 하면은 첫째 농사는 하늘이 지어줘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돈 갖고 안 되는 거는 첫 번째는 자식 농사, 두 번째는 농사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누구도 돈 갖고 있다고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치밀한 계획 없이는 우리 농업도 발전할 수 없다는 거죠.
네. 예. 농업뿐만 아니라 사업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남들 한다고 다 따라 하다가는 결국 망할 수밖에 없는, 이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뭔가 좀 캐치를 하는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옛날에는 무조건적인 생산만 하면 가능한 시대가 있었고, 지금은 무조건 생산만 해갖고는 되지 않는 시대에 접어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본인만의 브랜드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자기만의 특징이 있어야 이 농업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작물 재배별로 나만의 매뉴얼을 갖고 나만의 시스템을 갖춰갖고 품질을 상품화를 갖다가 차별화되어 있는 농법으로 차별화되어 있는 상품을 만들어서 이제 브랜드 가치를 올려줘야지.
예.
하여튼 오늘 김 사장 장시간 고맙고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내가 이런 유튜브라든가 이런 농가들을 만나면 신바람 나는 이유가 뭐냐면, 특히 젊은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지어봤던 농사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에 나의 경험이라든가 이런 거를 노하우를 또 우리 젊은 세대들한테 이렇게 좀 주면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갖고 오늘 이렇게 또 방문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하여튼 내가 심 닿는 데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나한테 전화도 해주시고 이런 거를 문의하면은 내가 아는 데까지는 내가 지도해 줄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